바로 여기 있는 주어가요.
네.
사고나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일 텐데요.
네.
제가 이제 쉽게 말씀드릴게요.
네.
Biggest라고 이제 제가 쓸 건데요.
네.
B, G, 아이고, S, T인데요.
네.
여기서 big은 believe, believe, 그리고 여기서 I는 imagine,
네. 아, imagine,
imagine이고요.
네.
여기가 guess인데요. 추측하다.
Guess,
그리고 이제 guess, suppose, 그리고 think 처럼 이렇게 사고나 생각을 하는, 그래서 biggest라고 이제 외우시면 돼요.
I suppose, 아,
이런 식으로.
헉, 그러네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때는요, 이 경우에는 이제 사고나 생각을 나타내는 주어 동사일 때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의문사가 앞으로 와요.
네, 네, 네.
의문사가 앞으로 와서 의문사, 주어 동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되는 형태예요.
헉, 네, 네. 아, 네.
제가 선생님이 조금 모르실까봐, 이제 헷갈리실까봐 이렇게 예문을 하나 가져왔어요.
오, 네, 몰라요. 네, 헷갈려요. 네.
아, 바로 이제 Do you think